자, 순직하기 10시 42분입니다. 오늘 지수가 11포인트 반등을 주면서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도 7포인트 상승을 줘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가장 딱 하나만 여러분이 기억한다면 결자 해지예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현재 주가 흐름을 보면요. 5일선 위로 얘가 타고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렇게요. 이렇게 타고 올라갔을 때 그거를 body cross라고 그래요. 그러면 얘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그죠? 여기 뭐 음봉도 나오고, 그죠? 중요한 것은 얘가 결자 해지, 얘가 5일선 body 밑으로 내려가는가 안 내려가는가, 요게 체크 포인트다. 요것도 body cross가 아니었죠. 그러니까 얘가 여기 body cross 나올 땐 조심합니다. 물론 아직 여기는 반등이지 반전은 아니지만 어쨌든 오바디가 핵심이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어제 이렇게 좋은 꿀팁 하나 드렸어요. 어제 내용 한번 잠깐 볼까요? 어제 여기 보면서 1타 쌍피의 변수가 유가다 그러면서 여기에 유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한번 잠깐 보시죠. 자, 유가의 여기 뭐 내용을 보시면은, 여기 얘가 여기 한번 얘가 고점을 찍었고요. 여기 한 개 고점을 찍었고, 얘가 지금 어제 선물장에서 얘가 지금 얘가 오바디가 나오는 중이기 때문에, 이게 오바디가 어제 나오는 중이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그랬죠. 모양을 보셨을 때, 요거 이게 내려가면은 러시아도 잡을 수 있고 미국이 견제할 수 있고 그다음에 인플레이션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1타 쌍피 변수가 요거다 라는 말씀이었어요. 근데 요게 이제 오바디였죠. 오늘 아침에 마감된 시장 보시죠. 여기 지금 보시면 에너지입니다. Crude oil. 뭐라 보시면 어떠세요? 얘가 짱대 연봉으로 얘가 두 번째, 그죠? 쌍봉을 준 거죠. 그러니까 여기 한 개의 고점을 찍고 여기 두 번째 고점을 찍었으니까 그럼 여기 위에 1300달러는 이제 하나의 고점으로 자리 잡는 거죠. 물론 이제 관건은 밑에 하단입니다. 여기를 깨고 내려가는 방법은 어제도 했지만 가장 빠른 방법은 사우디가 증산하는 방법인데, 지금 조 바이든과 빈삼에 너무나 거리가 벌어져 있기 때문에 요건 좀 시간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물론 전체적으로는 좋게 해결되겠지라는 쪽입니다. 왜냐하면 이걸 그대로 두면은 이 사우디를 둘러싼 위와 아래 여기에 이 사우디가 굉장히 복잡하죠. 물론 사우디는 하나의 등거리 외교식으로 중국도 끌어들이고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래도 만약에 미국과 그렇다고 완전히 틀어지는 건 사우디도 원치는 않을 겁니다. 어쨌든 사우디도 증산하는 방법이 가장 쉽지만 이건 좀 시간이 걸리는 문제고요. 대신 다른 변수들, 즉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5차, 바로 터키에서 5차 회담, 여기에 대한 기대감들이 작용 중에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란의 문제도 이란 혁명수비대 문제가 놓여져 있긴 하지만 어쨌든 지금 제코가 석자인 것이 바로 조 바이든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일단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의 협상이 기대감이 커지면서 유가가 하락하는 것도 일단 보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란의 문제도 역시 중요한 문제가 됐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요 문제도 조금만 더 본다 그러면은 러시아가 더 이상 휴전협상에서 우크라이나의 탈나치화를 요구하지 않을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협상 진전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는데, 여러분들 사실은요, 탈나치화, 여러분들 이거는 2차 세계대전으로 거슬러 가게 되는데, 미국 원래 처음에 독일이 2차 세계, 그러니까 저 누굽니까? 히틀러가 2차 세계대전을 일으킬 때 양면 전쟁을 벌이면 안 되잖아요. 독일이 이렇게 있는데, 독일이 이렇게 있는데 이쪽이 러시아가 있습니다. 이쪽이 프랑스가 있고 여기 영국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쪽을 치러 가는데 가장 강적은 영국이라고 생각했고요. 프랑스 보고 치러 가는데 여기 뒤통수 맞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엔 독일이 러시아에 대해서 서로 불가침 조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어딜 칩니까? 폴란드를 치죠. 폴란드를 치면서 얘를 친 다음에 너희가 동쪽으로 갔고 우리가 서쪽으로 가겠다 해서 폴란드를 같이 치죠. 처음엔 러시아가 이 독일하고 같이 같은 편이었었습니다. 근데 독일이 프랑스까지 다 잡아먹고 난 다음에 영국을 치는데, 처음 이제 공군으로 치죠. 워낙 해군이 막강하니까. 근데 먼 거리를 날아가 갖고 이걸 치는데 공군력이 우리 한 3배 정도였지만 결국 영국을 치는데 실패합니다. 그러면서 상대적으로 아, 이게 전쟁이 장기적으로 가겠구나 라는 인식이 있었죠. 더군다나 그 즈음에 미국이 바로 진지만 습격을 당하면서 미국이 참전하게 됩니다. 야, 이거 그러면 좀 길어지겠구나. 그럼 뭐가 필요하냐? 바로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군비, 후방에서 뭔가 자꾸만 지원하고 원자재 뭔가 계속해서 돌아야 되는데 저쪽 동쪽을 보니까 소련이 그때는 소련 같은 경우에 그죠? 많은 곡창지대가 우크라이나에 있었고요. 뭐 소련도 마찬가지지만 많은 곡창지대와 그다음에 많은 이 뭐랄까요? 이런 뭐 광물 같은 것도 무지하게 많았고요. 여러 가지 부분에서 여기를 눈독을 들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소련을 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둘이 다시 완전하게 붙게 되는데 거의 독일군의 80%가요 소련과의 전쟁에서 터집니다. 스탈린그라드의 전쟁에서 엄청나게 죽습니다. 독일군들이. 예.
그러니까 이제 어딥니까? 이 러시아, 소련 같은 경우에는 이게 독일이 쳐들어오고 나폴레옹이 쳐들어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부분들이 있죠. 그러니까 이 푸틴 같은 경우는 계속 탈나치화 이런 얘기가 있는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젤렌스키는 유태인이잖아요. 이게 뭐 처음부터 말이 되지 않는 얘기죠. 탈나치를 요구한다는 것 자체가. 차라리 그냥 나토 가입 안 하는 거, 이거 얘기하는 게 더 설득력이 있죠. 왜냐면 동진하게 하지 않겠다고 약속해놓고 동독과 서독을 갖다가 합치는 거를 합의했는데 이게 자꾸만 동지되면서 위에 발트삼국이고 뭐고 쫙 맨 끝엔 우크라이나까지 나토에 가입하려고 그러니까 결국은 러시아는 참지 못하고 지난번에 2008년도에는 조지아를 쳤고요. 그 다음에 요번에 우크라이나를 친 거죠. 어쨌든 이 협상 진전 기대감이 나오는 모습을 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탈나치화 얘기도 빠졌다 그러고요. 그 다음 비무장화, 이거 뭐 완전히 기업하라는 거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어쨌든 뭐 이런 얘기들이 있으면서 5차 협상이 열릴 가능성이 열리면서 굉장히 협의될 가능성이 없다 하면서 유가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여기다가 이제 어제는 뭐 이란 문제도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쨌든 얘가 짱대목을 나오는 걸 봐야 된다는데 아마 이 방송 듣는 분 중에서 미국 주식시장 하시는 분도 계시죠. 그죠? 테슬라는 지금 날아가고 있고요. 벌써 한 20% 이상 수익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어제 장 개장하기 전에 이미 미국 주식시장 보내드렸습니다. 자, 어쨌든 얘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얘를 이제 밑에 저점을 깨느냐 여부가 이제 관건이다 할 수 있겠고요. 이렇게 이 유가가 내려가니까, 그러니까 지금 주가를 급등시킬 수 있는 것은 유가밖에 없다 그러는데 유가가 내려가니까 우리나라 시장도 위로 반등을 주면서 위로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8포인트 올라가고 있고요. 여기도 한 13포인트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결자해지로 아직은 반등의 범위에 머무르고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상승 사이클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니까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유가 하락이 결국 여기를 긍정적으로 끌고 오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빅스 지수도요, 공포 지수죠. 빅스 지수도 20 아래로 들어가면서 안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거 했던 거 다 매도 때렸죠. 빅스 Y, 뭐 그다음에 PSQ 이런 것들도 매도 때리고, 그죠? SQQ도 저희가 벌써 반 이상은 챙겨드리고요. 미국 주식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거기에 맞게끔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 미국 주가가 꾸준하게 저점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직 반전은 아니지만 그래도 반등의 사이클을 주고 있고요. 내려가더라도 2600 아래는 저점 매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런 가운데서 무게중심에 들어오는 종목 군단들 보시죠. 무게중심에 들어오는 종목을 보면 여기들 종목군들이 이렇게 쭉 밑에서부터 빠졌던 종목군들이 하단에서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약간 이게 짱대양봉을 줬던 종목군들 있죠. 이런 종목군들은 조정받을 때는 꾸준하게 볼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케어젠도 여기 짱대양봉 준 다음에 눌림목. 그러니까 여기 핑크 캔들 항상 제가 해죠. 핑크 캔들을 준 다음에 여기 눌러주는 종목군들이 항상 타겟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종목군들이 꾸준하게 저점에서 매수가 형성되면서 위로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만도 낙폭 과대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시멘트 관련된 종목군들도 하단에서 저점에서 매수가 형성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세로닉스도 옆으로 기었다가, 그죠? 세로닉스도 여기 좀 굉장히 강해졌죠. 강하게 강했다가 쉬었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오늘은 좀 안 갔던 종목군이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쉬었던 거. 먼저 올라갔던 종목 거꾸로 좀 조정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LNF 이런 것도 올라가죠. 테슬라가 굉장히 강세한사 보였죠. 테슬라가 굉장히 강세한사 보면서 이 주변 종목군들이 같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 뭐 어마어마합니다. 주가가 어제만 하더라도 8% 올라왔습니다. 이와 연결돼서 오늘 2차전지 섹터 종목군들이 같은 패턴에서 주가가 위로 상승한 모습을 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하단에서 눌림을 위한 매매 전략은 이러면서 무게중심에 들어오는 종목군들을 기다렸다가 밑에 조정에서 베팅하시면 됩니다. 천보 같은 경우도 모양 좋죠. 그죠? 역시 2차전지 섹터 종목군들이 쉬었다가 하단에서부터 상단 올라가는 그 현상들이 특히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혹은 뭐 자동차 부품 관련된 종목군들, 또 그다음에 여기 HFR 같은 종목군들 역시 모양이 양호하죠. 5G 관련된 종목군들도 역시 모양이 양호하게 움직이고, 오늘 그 다음에 일부 화장품 관련된 종목군들도 저점에서 매수가 형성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역시 뭐 주가가 위로 올라가니까 골고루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주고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조정받을 때 마이너스 3% 이내 조정받는 종목군들은 이들 종목군들도 꾸준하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이너스 3% 이상 조정받는 종목은 낙폭이 좀 심해지는 종목이니까 그런 종목은 베팅할 때 좀 빼시고요. 뭐 이런 거 KT 이런 것들 좋죠. 요거 상반 올라가다가 이제 밑으로 5일선 근처에서는 다시 하단 저점의 매수 플레이가 괜찮다라고 보시면서 이런 것들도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3% 이내 사이버원, 그 다음에 크레버스 이런 것들 마찬가지죠. 이게 마이너스 5% 이런 것도 이제 오히려 여기 짱 때 보니까 이건 올라갈 때 좀 줄여야 되겠습니다. 거꾸로. 상단에서 모양을 견조하게 조정받는 종목군단들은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겠고요. 일단 오늘은 유가의 하락이 1등 공신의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국내 증시의 입장은 오바디가 나오기까지는 반등 파동이 계속해서 이어진다. 딱 하나 오바디만 보시고요. 오늘 역시 1등 공식은 유가 트윈 캔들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알람 꼭 해놓으시고요. 계속 보시면 좋겠습니다.